이번 질문은 영상을 보셨대요. 그러니까 팀노바 신청 거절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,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이제 댓글을 다셨어요. 영상 잘 보셨고 다음 주 중에 청강을 예약을 해놓고 영상을 보시게 됐네요. 그리고 질문자분 내용 보니까 청강 후에 상담을 하신 것 같은데, 청강 후 수강 신청 전에 기관 팀장님이나 다른 파트장님과 상담하는 시간 같은 걸 따로 가진 후 웨이팅 가능 여부가 결정되는 순서인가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. 사실 청강 전 이미 팀노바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도 크고 웨이팅이 40번대를 향하는 것 같아서 바로 웨이팅 신청을 하려고 했습니다. 지금 신청해도 9월에나 가능할 것 같아서요. 맞아요. 한 9월, 좀 운 좋으면은 8월도 될 수 있고요. 아니면 7월은 안 된다고 보시는 게 맞고, 뭐 8월 또는 9월쯤에 되시지 않을까요? 아무튼 그건 나중에 이제 TO가 나와봐야 알아요. 막 이렇게 강사들이 여유가 이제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현업 개발이랑 같이 해요. 그 강사의 내부 프로젝트를 다 소화를 해야 돼요. 그 강사 자격을 유지하려면. 그리고 그거 못하면 또 혼나고요. <laughs> 왜냐면 여러분들이 현업으로 가실 분들이잖아요. 그러면은 현업에 갈 학생들을 만드는데 강사가 현업을 몰라. 이거 말이 안 되죠. 더 중요한 거, 강사가 현업을 쉬어. 이것도 말이 안 되죠. 그러면 현업을 쉬고 있으면 사실은 그 실력이 죽고 실제 현업 감각이 죽는 거예요. 그런 강사들한테 배우는 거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들한테 배우셔야 돼요. 강사들은 짱짱맨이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너무 강사들을 너무 맹신하는 그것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것 때문에, 그러니까 강사들이 왜 국비지원부터 해서 많은 교육기관 강사들이 이제 썩기 시작했냐면, 보통 이제 뛰어난 강사들 개중에 있어요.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저는 강사가 다 똑같다고 생각 안 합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정말 그냥 대충대충 하고 가는 강사들 많아요. 진짜 그거 제대로 본 사람들이 보면 엄청 혼낼 만한 그런 강의고 클레임 엄청 걸어야 되는 강의인데, 중요한 건 안 걸어요. 왜냐? 학생들은 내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내가 못 알아들었으니까. 때로는 설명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저는 좀 현명한 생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무튼 그래도 질문을 이제 해결해 드릴게요. 영분이 청강후의 상담. 네, 청강후의 상담을 하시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그냥 상담을 하셔도 직접 보는 것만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질문이 많은 부분이 해소가 되실 거고요. 청강을 일단 하시면, 그리고 일단 아, 팀노바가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실 수 있고, 김혜연 팀장님 다른 파층의 상담 시간 이거는 따로 없어요. 그러니까 상담이 아니고, 그러니까 수업 보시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 그 강사님한테 직접 물어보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전화로 신청하셔야 돼요. 전화로 신청하시면 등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많은 질문을 하실 거예요. 물리적인 시간이 충분한지, 아니면 현재 상황이 어떤지, 그리고 왜 개발이 하고 싶은지 등등 어떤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부분부터 현재 현실적인 상황까지 많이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, 그게 사실은 이렇게 막 정해진 질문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질문에서 약간 어느 정도 얘기를 하고 합격이 되시면 그때 저희가 이제 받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들으시면 그때 뭐 계좌 결제할 건지 카드 결제할 건지 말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질문자님 같은 경우는 이미 팀노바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큰 상태, 지금 이렇게 청강 들어보고 생각하는 단계가 아니시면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건 그냥 그 청강 듣고 만약에 확신이 들으시면 바로 전화를 거셔서 신청하고 싶다고 얘기하셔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대략 다음 주에 이제 청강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 전에 대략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유리하실 것 같아요. 뭐 추가 질문 있으면 뭐 블로그 댓글이든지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을 제가 알람 설정 안 해놔서 사실은 이렇게 연락이 막 바로바로 오진 않는데 뭐 그래도 최대한 확인해서 좀 늦더라도 답변 드릴 테니까 추가 댓글 같은 걸 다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. 이 질문이 지금 우깡님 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부분인 것 같아요. 워낙에 딴 데는 그냥 전화하면 신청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되게 복잡하잖아요. 근데 자기 인생을 걸고 하는 건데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런 과정들 좀 우리도 신중하게 받으려고 하는 거고, 그만큼 그 친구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이렇게 코드가 안 맞으면 코딩 테스트 같은 거는 전혀 안 하니까 뭐 코드 막 잘 짜고 기술적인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, 이제 소위 이제 팀노바에 왜 들어와야 되는지 이런 좀 철학적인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개발자가 된다는 거, 그리고 그 중에서 교육기관으로 팀노바를 선택을 한 거, 뭐 이런 부분에서 어떤 부분이 좋은지, 어떤 부분이 나와 잘 맞는 것 같은지 좀 고민을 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통화를 하시면 글쎄요, 웬만하면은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40%, 3, 40%는 거절을 하는데, 예, 그 중에 그래도 많이 오세요. 그리고 재도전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. 예, 그래서 수임이 얘기를 처음 알았는데 수임이가 3번 거절당했대요. <laughs> 아, 두 번, 두 번. <laughs> 보통은 예, 진짜 들어오고 싶은 애들은 좀 다르더라고요. 아무튼 고민 많이 해보시고, 네. 추가 질문 있으면 댓글이나 뭐 이런 거 달아주세요.